거창신협은 지난 십사일 제삼십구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된 이번 총회는 일부 개식선언과 표창 및 시상을 시작으로 이 부에서는 의사일정 확정과 부의안건 등을 심의했습니다. 거창신용협동조합 정기석 이사장은 기념사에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거창신협은 십 퍼센트 넘는 성장률을 보였다며 이 모든 성과는 조합원들이 신협을 신뢰하고 지지해준 결과라며 모두를 위해 박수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거창군도 관내 경제 활성화를 위해 거창사랑 상품권 사용 등을 적극 권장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거창군 관내 경제 발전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겠다며 격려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거창신협은 이천십구 년도 결산자산 팔백오십억 원 달성 및 당기순이익 오억 팔천만 원 달성의 성과를 이뤘으며 신협 부산 경남지역본부에서 실시한 이천십구 년도 경영평가에서 우수조합으로 선정됐습니다.